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국가정보자원관리원의 배터리 화재로 인해 정부의 핵심 정보 시스템이 중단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화재로 국민신문고와 국가법령정보센터 등 96개의 핵심 시스템이 전소되어 복구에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피해를 입은 시스템들은 대구센터의 민관협력형 클라우드 서비스로 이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부 관계자에 따르면 시스템 복구와 정상화까지는 약 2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공무원들의 행정 업무망인 온나라 시스템과 대부분의 중앙부처 홈페이지도 피해를 입어 업무 처리에 큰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다행히 정부24와 GPKI 시스템은 다른 층에 위치해 있어 직접적인 피해는 면했으나 보호를 위해 가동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정부는 통신과 보안 장비 복구를 마치는 대로 551개의 시스템을 순차적으로 재가동할 예정이지만 당분간 일선 행정기관의 민원 서비스는 차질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